에스겔서 41장 8절입니다. 내가 보니 전 삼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고가 한 장대, 곧 큰 자로 6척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셋째 하늘의 높이를 말합니다. 왜냐하면 땅에서 1층 천당에 올라가려면 계단 7개를 밟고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천당에 올라가 보니까 2층 천당이 또 있어서 거기 올라가려면 계단을 8개를 밟고 올라갔잖아요. 그럼 땅에서 1층 천당 올라갈 때 계단이 7개, 1층에서 2층 천당 올라가는데 8개, 전부 합해서 15개죠. 땅에서 2층 천당까지가 계단이 15개란 말입니다. 전부 합해서 7개, 8개니까요. 그럼 우리가 보통 계단 한 개의 높이를 약 20cm 정도, 뭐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요, 정도 잡으면 15개니까 약 3m 정도 되죠. 예, 3m면 여기서 척수로 6척이죠. 여기 에스겔서에는 1척이 약 50cm 잡으니까요. 그래서 1층에서, 아니 땅에서 1층 천당 올라가는데 7계단, 20cm씩 잡으면 2, 7, 14, 1.4m. 1층에서 2층 천당 올라가는데 8계단, 2, 8에 16, 20cm씩 2, 8에 16, 1.6m 합해서 3m, 척수로는 6척, 성경의 잣대로야 6척 정도잖아요. 1층에서 2층 천당 합해서 6척인데, 그럼 2층에서 3층 천당 올라가는 데는 그럼 척수가 얼마나? 6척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잖아요. 땅에서 1층 천당 올라가는 데는 7계단, 1층 천당에서 2층 천당 올라가는 데는 8계단, 그럼 2층에서 3층 올라가는 데는 9계단이라 10계단이면 되잖아요. 그런데 15계단이라는 겁니다. 6척이니까 3m. 그러니까 2층에서 3층 올라가는 거는 땅에서 1층, 2층까지 올라가는 것만치 힘들어요. 그러니까 땅에서 1층 올라가려면 7계단이고 1층 천당에서 2층 올라가려면 땅에서 천당 오는 것보다 더 힘든 8계단. 그 다음에 2층에서 3층 천당까지 올라가면 이거는 1층, 2층까지 올라오는 높이 3m, 6척이란 말입니다. 굉장히 높네요. 내가 보니 전 삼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고가 한 장대, 곧 큰 자로 6척인데 <clears throat> 전을 의지한 그 골방 바깥 벽 두께는 5척이요. 이 골방들이 이제 저기 30개라고 그랬잖아요. 어떻게 30개인가 하면 성전이 이제 넓이가 가로가 20, 세로가 40척이죠. 그렇다면은 40척짜리의 골방이 들어가려면 약 4개 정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럼 아래 위로 4개씩이니까 8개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제 서쪽으로 거기 2개밖에 못 들어가죠. 절반이니까. 그래서 10개입니다. 1층이. 2층에 10개, 3층 10개, 30개거든요. 저 동쪽은 저 문이기 때문에 골방을 칠 수가 없죠. 이렇게 3면에 지었는데 골방이 30개인데요. 이 골방들이 내 생각입니다만은요, 아마 골방과 골방 사이에 빈 공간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골방의 두께가 5척이라고 그랬거든요. 두께가 5척이면 이게 그러니까 골방과 골방을 붙여서 지으면 말입니다. 벽이 하나, 가운데 있는 건 벽이 하나만 있으면 이쪽 골방 벽도 되고 저쪽 골방 벽도 되잖아요. 그럼 가운데 그 벽이 5척이면 되는데요. 만약에 골방과 골방 사이를 말이죠, 한 1척이나 2척 정도를 공간을 띄워놓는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골방은 두께가, 골방 넓이는 4척밖에 안 되지만 두께가 양쪽으로 5척씩 10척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골방 하나에 공간을 많이 차지해요. 그러다 보니까 40척 되는 곳에 골방 하나가 보통 가만히 있어봐 5척, 5척, 14척씩이잖아요. 14척씩이니까 성전 넓이가 길이가 20, 40척인데 이 골방의 두께 양쪽으로 5척씩 10척까지 합해도 50척밖에 안 되니까 14척짜리가 4개밖에 안 들어가죠. 이제 성전 두께 12척 있고 이렇게 해도 아마 그러면 중간에 아마 한 1척 정도씩 공간이 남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렇게 남다 보니까 이 골방 하나가 벽에 양쪽으로 5척씩 잡아먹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골방 하나에 양쪽으로 벽이 5척씩, 그러면 10척, 골방 공간 넓이가 4척, 한 개 짓는데 14척이 들어갑니다. 아우, 두께는 5척이요? <clears throat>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그 외에 빈터가 남았다는 게 이렇게 이제 그 공간이 조금 있단 말인지, 아니면 이렇게 이제 14척짜리가 이게 배열을 하다 보면은 공간이 조금 남아요. 한번 계산해 보세요. 성전 두께가 6척이죠. 그럼 이쪽 저쪽 12척, 골방 두께도 5척씩이죠. 그만 해도 10척, 그러면 22척에다가 성전이 40척이죠. 그러면 62척이 되잖아요. 62척에다가 4개를 집어넣으면 14척짜리, 4개 집어넣으면 4, 4, 16, 4, 1, 4, 56이니까 62에서 한 6척 정도가 남잖아요. 예. 이렇게 조금 골방이 남았단 말입니다. 빈터가. 그래서 이 빈터라는 건 그걸 말하는 건지, 아니면 여기서 빈터는 저 골방 밖으로 5척짜리 빈터가 있어요. 그걸 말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5척짜리 그 빈터, 그러니까 그게 제사장 뜰이죠. 그걸 말하는 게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전 골방 3면에 광이 20척 되는 뜰이 둘려 있으며, 예, 그 골방문은 다 빈터로 향하여 있는데, 그러니까 빈터로, 여기서 빈터란 말은 말이죠. 공간이 남은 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5척짜리 제사장 뜰이 있고, 그 다음에 따로 또 5척짜리 뜰 밖으로 저 20척짜리 뜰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뜰이 두 개네요. 이걸 말하는 것 같습니다. 골방문은 다 빈터로 향하여 있는데 한 문은 북으로 향하였고 한 문은 남으로 향하였으며, 왜냐하면 북쪽에 있는 건 북으로 향하고 남쪽으로는 남쪽으로 향하겠죠. 자, 당연히 그 둘려있는 빈터의 광은 5척이더라. 예, 이거 맞네요. 그 제사장들이요. 제사장들이 5척이에요. 골방 밖으로 5척짜리 제사장들이 있고요. 그거 말고 5척짜리 뜰 밖으로 20척짜리 뜰이 또 있어요. 이걸 전부 합해야 100척이 됩니다. 서편 뜰 뒤에 건물이 있는데, 예, 서편 뜰 뒤에, 골방 뒤에 건물이 있어요. 광이 70척이요. 뭐가 이렇게 크냐? 장이 90척이면, 이 성도들이, 제사장들이 사는 빌딩만 하나요? 그보다 더 큰 것 같으네. 광이 70 서편 뜰 뒤에 건물이 있는데 광이 70척이요. 장이 90척이며 그 사면 벽의 두께가 5척이더라. 예, 그러면 이게 이제 20척 뜰에 딱 닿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러면 이 서편 건물은 1층에 지어졌느냐, 2층에 지어졌느냐. 1층에 이게 지어졌다면 뭐가 문제가 되는가 하면 골방이 뜰에서 바로 낭떠러지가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안 되죠. 그죠? 이게 1층에 지어졌다. 그러면 3층에서는 그 자리가 낭떠러지가 되잖아요. 그럼 이건 어디다 졌느냐? 3층에다 졌단 말입니다. 보통 이제 그 주석들 보면요, 이 서편뜰 뒤에 건물을 어디다 지어놨는가 하면 1층에다 지어놨어요. 거의 주석들이 다 1층에다 지어놨습니다. 1층에다 지어놨다는 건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1층에다 지면 생각해 보세요. 그 뜰에서 그 70척이나 되는 그 두께까지 해서 80척, 그 공간이 낭떠러지가 되잖아요. 1층에다 줬으면 3층에서 볼 때 안 되죠. 그러면 또 규격이 안 맞아요. 그 뒷규격이 100척이어야 되는데 100척이 안 되고 20척밖에 안 되죠. 뜰만 있으니까. 그래서 이 서편 뜰 뒤에 있는 건물은 3층에다 줬습니다. 이야, 그럼 이게 뭐 하는 건물일까요? 서편 뜰 뒤에 건물이 있는데 광이 70척이요? 장이 90척이면 그 사면 벽의 두께가 5척이더라. 이게 뭐 하는 건물일까요? 아, 이것 때문에 10년도 더 생각해 봤습니다. 지금 제가 이걸 성경을 제가 지금 준비해 놓지 않았는데요. 열왕기 상인지 하에 보면요, 뭐가 나온가 하면 솔로몬 성전 그 서편에도요, 뭐가 있는가 하면 말을 매두는 창고가 있어요. 말들이요. 그 군마다 솔로몬 왕이 타고 다니는 말들 있잖아요. 말들을 메어두는 창고가 있습니다. 그 서편에, 솔로몬 그 성전 서편에. 그렇다면 여기도 말들을 메어두는 곳이 아니겠느냐. 말 창고요. 이게 보니까 참 신기해요. 이 건물은. 서편 뜰 뒤에 건물이 있는데 광이 70척, 장이 90척, 사면 벽의 두께는 5척. 그럼 창문은 왜 없어? 창문에 대한 설명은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창고 같은데 무슨 창고겠느냐? 그 하나님이 타고 다니는 말들을 두는 곳이다. 그 솔로몬이 타고 다니던 말들이 그 서편에 있었으니까 이것도 말들을 두는 곳이 아닌가. 하나님이 타고 다니시는 말들이. 하나님은 무슨 색 말을 타고 다니시던가요? 백마요? 붉은 말이요? 청황색 말이요? 하나님은 그 스랍들을 타고 다니시죠. 천사들이요.
그래서요, 하나님은 천사들을 타고 다니시기 때문에요, 아마도 이 서편 건물 큰 창고, 이건 창고가 아니고요, 말들, 그러니까 하나님이 타고 다니는 말들, 다시 말해서 천사를 타고 다니시니까 여기가 천사들의 숙소가 아니겠느냐. 이건 제 생각입니다. 제 개인적인 해석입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누가 해석을 내놓으면 그 해석도 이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왜 천사들의 그 빌딩이 3층에 있어야 되는가? 하나님이 3층에 계시니까, 하나님이 천사들을 타고 다니니까 그 3층에 하나님 옆에 있어야 하나님이 타고 다니죠. 하나님 항상 천사들을 타고 다니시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딱 붙어 있어야죠. 그래서 이 서편 건물은 천사들의 사는 빌딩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봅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해석이라서 정확한 건 아닙니다. 서편뜰 뒤에 건물이 있는데 광이 70척이요, 장이 90척이며 그 사면벽의 두께가 5척이더라. 그 전을 측량하니 성전, 예, 서편 솔로몬 성전에 그 서편에 말창고가 있다는 게 어디에 있는가 하면 열왕기 하서 23장 11절에 있고요. 왕하 23장 11절, 그 다음에 대상 26장 18절, 대상 26장 18절에 거기 자세하게 나옵니다. 이제 성전을 좀 재볼까요? 길이 넓이가 얼마인가? 그가 전을 측량하니 장이 100척, 또 서편뜰과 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장이 100척, 또 그러니까 성전의 100척, 그 다음에 서편 뜰하고 건물하고 합해서 100척이에요. 왜냐하면 서편 뜰이 20척이죠. 삼면에다 20척짜리 뜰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서편뜰이 20척, 그 다음에 골방의 넓이가 70척, 골방벽의 두께가 5척씩, 그러면 합해서 벽 두께가 5척씩 앞뒤에 10척, 골방 넓이가 70척, 80척, 이 서편뜰 넓이가 20척, 합해서 100척 맞죠? 만약에 이 서편 건물을 1층에다 줬다면은 나머지 80척은 낭떠러지가 될 뻔했죠. 예, 그래서 반드시 이 서편 건물은 3층에다 지어야 됩니다. 그가 전을 측량하니 장이 100척, 또 서편뜰과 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장이 100척이요. 전면의 광이 100척 맞죠? 그 앞에 동향한 뜰의 광도 그러하며, 왜 앞에가 100척인가 하면은 척수가 나오죠. 20척에다가 성정벽 두께가 6척씩 12척이면 이제 32척에다 20뜰이 있으니까 40, 72에다가 그 다음에 뭐가 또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아이고, 32에다가 72에다가 나머지 28은 뭔지 잘 모르겠네요. 예, 이건 더 다음에 좀 연구해 볼게요. 전면의 광이 100척이요. 그 앞 동향한 뜰의 광도 그러하며 그가 뒷뜰 뒤에는 건물을 측량하니 그 좌우편 다락까지 100척이더라. 내전과 외전과 그 뜰의 현관과 문통 벽과 닫힌 창과 삼면에 둘러있는 다락은 문통 안편에서부터 땅에서 창까지 널판으로 가려웠고, 내전과 외전과 뜰의 현관과 문통 벽과 닫힌 창과 삼면에 둘러있는 다락은 문통 안편에서부터 땅에서 창까지 널판으로 가려웠고, 그 높이가 3m인데 그 3m짜리를 널판으로 이렇게 벽을 말입니다. 그 널판으로 이렇게 가렸다는 뜻인 것 같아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창은 이미 닫혀 있더라. 창이 닫혔다는 건 아마 이게 여기도 역시 창살창이 아닌가 싶어요. 아, 예. 그렇다면 현대식 건물로 말하면 유리창이죠. 문통 위와 내전과 외전의 사면 벽도 다 그러하니 곧 청량한 대소대로며 널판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이건 승리를 상징하죠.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하나가 있으며 매 그룹에 두 얼굴이 있으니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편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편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전 사면이 다 그러하여 땅에서부터 문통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전벽이 다 그러하더라. 외전 문설주는 네모졌고 내전 전면에 있는 식양은 이러하니 곧 나무 제단의 고가 3척이요. 내전 전면에 성전 바로 앞에, 그러니까 그 마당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여기 뭐가 있는가 하면 나무 제단이 있다는 거예요. 나무 제단에다가 어떻게 불을 피울 수 있을까요? 쇠 제단이어야지. 쇠 제단이 아니고 왜 나무 제단일까요? 그 나무 제단의 고가 3척이요. 1.5m, 우리 가슴 높이만 밖에 안 올라오네요. 장이 2척이며 에게 1m밖에 안 돼요. 장이 2척이며 그 모퉁이와 옆과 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 상이라 하더라. 아, 그러니까 제단이 아니라 상이네요. 그 넓이는 얼마인지 안 나왔네요. 제단의 고가 3척이요, 장이 2척. 광은 왜 안 적었을까요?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여호와 앞에 상이라 하더라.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문마다 각기 두 문짝, 곧 겹치는 두 문짝이 있어 이 문의 두 짝이요 저 문의 두 짝이며 이 성전문에 그룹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과 같고 현관 앞에는 나무 디딤판이 있으며 현관 좌우편에는 닫힌 창도 있고 종려나무도 새겼고 전의 골방과 디딤판도 그러하더라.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41장까지요.